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일상생활에서 사라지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시대의 변화와 기술의 발전, 그리고 사회적 요구로 인해 많은 것들이 우리 곁에서 사라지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사례와 이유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공공 와이파이 서비스 감소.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부 지역에서 공공 와이파이 서비스가 축소되거나 종료될 예정입니다. 정부의 예산 효율화와 파이브지 상용화로 개인 데이터 요금제가 더욱 대중화되면서 공공 와이파이에 대한 의존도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대중교통이나 공공시설에서 무료로 와이파이를 사용하던 경험이 줄어들며 개인 데이터 요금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질 것입니다. 저소득층과 청소년의 데이터 접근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종이 영수증의 퇴출. 이천이십오 년부터 종이 영수증은 거의 모든 매장에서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환경보호와 비용 절감의 일환으로 영수증 발급이 모바일, 이메일 또는 큐알코드 스캔 방식으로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대형마트에서는 영수증 발급 여부를 묻는 절차 없이 자동으로 휴대폰 번호로 영수증이 전송됩니다. 심지어 병원이나 약국에서도 처방전 및 결제 내역이 디지털로 처리됩니다. 하지만 디지털 문화를 모르는 고령층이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 추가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전기차 전용 충전 요금 할인 종료. 전기차 소유자들이 누리던 충전 요금 할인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대폭 줄어듭니다. 정부는 전기차 보급 목표를 달성했다고 판단하고 충전 요금 지원 정책을 축소하거나 폐지할 계획입니다. 기존에는 일 킬로와트당 약 이백 원이었던 충전 요금이 오백 원 이상으로 오를 수 있어 전기차 유지비가 늘어날 전망입니다. 초기 구매를 고민하던 소비자들에게는 추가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편의점의 스물네 시간 영업 축소. 인건비 상승과 노동시간 단축의 영향으로 일부 편의점의 스물네 시간 영업이 축소됩니다. 대도시 외곽 지역에서는 특히 야간 영업을 중단하는 매장이 많아졌습니다. 무인화 기술이 적용되지 않은 매장은 오전 여섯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만 운영하며 야간 수요는 배달 서비스나 자동화 매장이 흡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동네에서 사라지는 빨래방. 가정용 건조기의 대중화와 신규 아파트의 건조기 빌트인 도입으로 빨래방 수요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도시 지역에서는 빨래방 이용자가 거의 없어 신규 창업도 감소 추세입니다. 대학가나 원룸촌에서는 여전히 수요가 있지만 규모가 작은 동네 빨래방은 대부분 폐업하거나 다른 업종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일본 입국 심사 간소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일본은 대한민국 국민에 대해 입국 심사 절차를 대폭 간소화할 예정입니다. 사전 전자비자 시스템이 강화되면서 공항에서 줄을 서서 입국 심사를 받는 시간이 크게 줄어듭니다. 생체 인식 기술과 자동화 시스템이 도입되어 여권만 스캔하면 바로 입국이 허가됩니다. 그로 인해 일본 여행을 계획하는 한국 관광객들에게 시간 절약과 편리함이 제공됩니다. 또한 일본과 유사한 입국 심사 방식을 도입하려는 국가들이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단종되는 자동차 모델 증가.
이천이십오 년부터 내연기관 중심의 일부 인기 모델들이 단종됩니다. 자동차 업계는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모델로 빠르게 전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는 대표적인 소형 세단이나 경차 모델의 생산을 중단하고 전기차 라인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기아의 케이쓰리와 모하비, 쉐보레의 카마로, 아우디의 에이포와 에이파이브 등 전기차 라인업 강화를 위해 내연기관 모델 생산을 중단합니다. 이로 인해 소비자들은 기존 차량을 유지보수하는 데 어려움을 겪거나 선택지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의 종이 버전 폐지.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가 디지털 방식으로 전환됩니다. 관리비는 전용 앱이나 이메일을 통해 실시간 확인 가능하며 간편 결제로 처리됩니다. 씨비디씨의 본격 도입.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디지털 화폐인 씨비디씨가 본격 도입됩니다. 씨비디씨는 정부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통화로 실물 화폐를 대신해 빠르고 투명한 금융거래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로 인해 전통시장에서도 큐알코드로 결제하는 모습이 흔해질 것입니다. 동전이 사라지면서 거리에서나 자동 판매기에서도 디지털 결제가 기본이 됩니다. 하지만 디지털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고령층이나 소외 계층의 디지털 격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텐 지원 종료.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 일부로 윈도우 텐에 대한 지원을 종료할 예정입니다. 이는 사용자들에게 새로운 운영 체제로의 이전을 요구하며 보안과 기능 업데이트를 위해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며 우리가 익숙하게 여겼던 많은 것들이 사라지거나 변화의 길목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들 중 무엇이 가장 아쉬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